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종교적 믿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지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초역 붓다의 말. 이 책은 지혜로운 가르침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음악과 함께 흐르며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고귀함. 출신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몸가짐이 바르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기 자신은 가여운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와 갈등의 해결. 타인을 괴롭히지 마세요. 절대 죽이지 말고 분노하는 자에게 분노로 맞서지 마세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 악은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를 화로 갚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악행이 나에게도 스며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논쟁과 평안. 논쟁을 멈추세요. 논쟁의 끝에는 칭송과 비난 둘 중 하나만 남을 뿐입니다. 설령 칭송을 받더라도 그것은 하찮은 허세일 뿐입니다. 가족과 친척에게 집착하고 그들에게 얽매이는 것은 스스로를 구속하는 일입니다. 집착과 애착의 해소. 집착을 버리는 것은 곧 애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 얽매이지 마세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며 옳고 그름을 생각하세요. 마음의 평정 유지하기. 마음 한 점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세요. 깊은 호수처럼 조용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세요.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면 결코 평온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세요.
오직 현재 이 순간에 머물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자비심의 실천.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나 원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따스한 마음을 나누세요. 자비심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첫째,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 되세요. 자아에 대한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둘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셋째, 마음의 소유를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키우세요. 넷째, 모든 존재를 향해 자비심을 실천하세요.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종교적 믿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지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초역 붓다의 말. 이 책은 지혜로운 가르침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음악과 함께 흐르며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고귀함. 출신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몸가짐이 바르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기 자신은 가여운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와 갈등의 해결. 타인을 괴롭히지 마세요. 절대 죽이지 말고 분노하는 자에게 분노로 맞서지 마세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 악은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를 화로 갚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악행이 나에게도 스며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논쟁과 평안. 논쟁을 멈추세요. 논쟁의 끝에는 칭송과 비난 둘 중 하나만 남을 뿐입니다. 설령 칭송을 받더라도 그것은 하찮은 허세일 뿐입니다. 가족과 친척에게 집착하고 그들에게 얽매이는 것은 스스로를 구속하는 일입니다. 집착과 애착의 해소. 집착을 버리는 것은 곧 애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 얽매이지 마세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며 옳고 그름을 생각하세요. 마음의 평정 유지하기. 마음 한 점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세요. 깊은 호수처럼 조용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세요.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면 결코 평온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세요. 오직 현재 이 순간에 머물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자비심의 실천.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나 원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따스한 마음을 나누세요. 자비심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첫째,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 되세요. 자아에 대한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둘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셋째, 마음의 소유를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키우세요. 넷째, 모든 존재를 향해 자비심을 실천하세요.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종교적 믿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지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초역 붓다의 말. 이 책은 지혜로운 가르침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음악과 함께 흐르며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고귀함. 출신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몸가짐이 바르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기 자신은 가여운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와 갈등의 해결. 타인을 괴롭히지 마세요. 절대 죽이지 말고 분노하는 자에게 분노로 맞서지 마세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 악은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를 화로 갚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악행이 나에게도 스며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논쟁과 평안. 논쟁을 멈추세요. 논쟁의 끝에는 칭송과 비난 둘 중 하나만 남을 뿐입니다. 설령 칭송을 받더라도 그것은 하찮은 허세일 뿐입니다. 가족과 친척에게 집착하고 그들에게 얽매이는 것은 스스로를 구속하는 일입니다. 집착과 애착의 해소. 집착을 버리는 것은 곧 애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 얽매이지 마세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며 옳고 그름을 생각하세요. 마음의 평정 유지하기. 마음 한 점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세요. 깊은 호수처럼 조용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세요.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면 결코 평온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세요. 오직 현재 이 순간에 머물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자비심의 실천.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나 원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따스한 마음을 나누세요. 자비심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첫째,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 되세요. 자아에 대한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둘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셋째, 마음의 소유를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키우세요. 넷째, 모든 존재를 향해 자비심을 실천하세요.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종교적 믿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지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초역 붓다의 말. 이 책은 지혜로운 가르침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음악과 함께 흐르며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고귀함. 출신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몸가짐이 바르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기 자신은 가여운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와 갈등의 해결. 타인을 괴롭히지 마세요. 절대 죽이지 말고 분노하는 자에게 분노로 맞서지 마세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 악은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를 화로 갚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악행이 나에게도 스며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논쟁과 평안. 논쟁을 멈추세요. 논쟁의 끝에는 칭송과 비난 둘 중 하나만 남을 뿐입니다.
설령 칭송을 받더라도 그것은 하찮은 허세일 뿐입니다. 가족과 친척에게 집착하고 그들에게 얽매이는 것은 스스로를 구속하는 일입니다. 집착과 애착의 해소. 집착을 버리는 것은 곧 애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 얽매이지 마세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며 옳고 그름을 생각하세요. 마음의 평정 유지하기. 마음 한 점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세요. 깊은 호수처럼 조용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세요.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면 결코 평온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세요. 오직 현재 이 순간에 머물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자비심의 실천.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나 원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따스한 마음을 나누세요. 자비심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첫째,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 되세요. 자아에 대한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둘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셋째, 마음의 소유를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키우세요. 넷째, 모든 존재를 향해 자비심을 실천하세요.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종교적 믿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삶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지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초역 붓다의 말. 이 책은 지혜로운 가르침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음악과 함께 흐르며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고귀함. 출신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몸가짐이 바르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기 자신은 가여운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와 갈등의 해결. 타인을 괴롭히지 마세요. 절대 죽이지 말고 분노하는 자에게 분노로 맞서지 마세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 악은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를 화로 갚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이야말로 큰 착각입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그 악행이 나에게도 스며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논쟁과 평안. 논쟁을 멈추세요. 논쟁의 끝에는 칭송과 비난 둘 중 하나만 남을 뿐입니다. 설령 칭송을 받더라도 그것은 하찮은 허세일 뿐입니다. 가족과 친척에게 집착하고 그들에게 얽매이는 것은 스스로를 구속하는 일입니다. 집착과 애착의 해소. 집착을 버리는 것은 곧 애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타인과의 관계에 얽매이지 마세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며 옳고 그름을 생각하세요. 마음의 평정 유지하기. 마음 한 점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세요. 깊은 호수처럼 조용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을 지니세요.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면 결코 평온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세요. 오직 현재 이 순간에 머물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자비심의 실천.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나 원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따스한 마음을 나누세요. 자비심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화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첫째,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 되세요. 자아에 대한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둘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셋째, 마음의 소유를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외부의 소란에 휘둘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키우세요. 넷째, 모든 존재를 향해 자비심을 실천하세요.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